집 뒤로 산이 있고 작은 시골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수리가 되어 있는 옛날 시골집입니다. 차량 진입도로 양호하고요. 집 밖에 주차 공간 두세 대 가능합니다. 대지 면적은 142평에 나무와 황토로 지은 옛날 시골집이 있고요. 돌담이 정겨운 아늑한 시골 마을의 경치입니다. 마당 곳곳에 터밭과 유실수가 가득하고요. 주택은 작은 방이 2개 있고 방 2개 중 하나는 불 때는 방입니다. 주방 화장실이 있고 햇살 잘 드는 마루가 있습니다. 샷시 화장실 등 내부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집 뒤에 산이 있는 공기 좋고 아늑한 시골 마을이고요. 승용차 5분 거리에 단장면 소재지가 있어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단장면에 위치한 시골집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쁜 돌담이 있는 이 시골집이 오늘 매매하는 주택이고요. 지금 옆에 밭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경운기 소리가 조금 들립니다. 네, 이곳은 밀양시 단장면 국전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단장면 소재지에서 한 차로 5분 정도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이 시골집은 이렇게 약간 마을 가장자리에 위치합니다. 저 안쪽으로 들어간 마을이 있고 옆에 집이 한 채 있고 그리고 우리 집이 있습니다. 집 뒤로는 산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밭이 있고 전형적인 시골 마을 모습입니다. 들어오는 도로는 차가 충분히 들어오는 도로이고요. 우리 집은 이렇게 경계로 돌담이 되어 있습니다. 쌀이문처럼 보이는 옛날 문처럼 보이는 문도 있고요. 저 안쪽은 이렇게 벽돌로 담을 새로 보수를 한 것 같습니다. 저 안쪽까지가 경계입니다. 네, 마을 약간 가쪽에 위치해서 뒤로는 산이 있고 앞쪽으로는 막히는 거 없이 이렇게 시골의 경치를 볼 수 있는 주택입니다.
네, 주택은 제가 들어가 보니까 시골집인데 수리가 다 되어 있었습니다.
주차는 집 밖에 별도의 주차 공간이 있어서 주차가 2대에서 3대 정도 가능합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집 옆으로 밭이 있고요. 시골집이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도 이렇게 밭이 더 있습니다. 땅 모양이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돌담 안쪽으로 밭이 있고 이렇게 주택이 있고요. 앞쪽으로 이 정도의 마당이 있고 저 안쪽으로 텃밭이 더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돌담 아래에 텃밭이 있고 감나무도 보이네요. 그리고 엄나무도 있고 두릅나무도 보이는 것 같고요. 땔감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이 집은 이렇게 불 때는 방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불을 떼면 방이 뜨끈뜨끈한, 옛날 우리 그 아랫목이 있는 불 때는 방이 보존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무와 흙으로 지은 집입니다. 석가래를 살려 놓으셨고요. 집 앞으로는 이 정도의 마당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파쇄석을 다 깔아 놓으셨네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화단이 있고요. 그리고 평상도 하나 두셨고 수도가가 있고요. 야외 테이블이 보이고, 숯을 걸어둘 수 있는 아궁이가 있고요. 안쪽에 이 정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집 뒤로는 이렇게 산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겸 농기구를 보관할 수 있는 창고가 이렇게 있고요. 집 뒤쪽 저 안쪽에 버섯을 재배하고 계시네요.
이곳에서 이렇게 다 파쇄석을 다 깔아 놓으셨습니다. 안쪽에 또 이렇게 텃밭이 있고요. 마을 안쪽이 아니고 약간 가장자리에 위치합니다. 뒤로는 산이 있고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여기도 큰 감나무가 있네요. 조용한 시골 마을에 옛날 서까래를 살려서 지어놓은 주택이고요. 지금은 수리가 되어 있지만 이런 주택은 계속적으로 보수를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집 앞으로 이렇게 평상이 있고요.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방이 두 칸 있는 구조입니다. 앞쪽에 이렇게 마루를 깔아 놓으셨네요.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샤시를 해 놓으셨고요. 옛날 세 칸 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칸, 두 칸은 방이고 이 한 칸은 이렇게 주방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집이 아주 아기자기하니 예쁩니다. 여기 보시면 옛날 우리 대들보가 이렇게 문틀이 나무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고요. 안쪽은 서까래를 없앴습니다. 위에 다 덮어 놓았지만 그래도 옛날 집 느낌이 물씬 나는 주택입니다. 앞쪽으로도 이렇게 마루를 새로 깔아 놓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샤시를 해 놓으셔서 또 겨울에는 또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네, 주방입니다. 싱크대가 있고요. 에어컨도 보이네요. 안쪽으로 냉장고가 있고요. 네, 이곳이 화장실입니다. 옛날 집이라서 지붕이 많이 났습니다. 천장이 났습니다. 이렇게 세탁실과 화장실이 있고요. 네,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넓지 않지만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는 이렇게 냉장고를 둘 만한 자리가 있고요. 식탁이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반들반들한 마루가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방 크기가 이 정도 크기입니다. 안쪽에 이렇게 행거를 해서 옷을 걸 수 있도록 해 놓으셨네요. 네, 흙집입니다. 우리 옛날에 흙과 나무로 지은 건강에 좋은 집입니다. 이렇게 창호지가 있는 이런 문도 있고요. 네, 이쪽 방 크기도 한번 볼까요? 이 정도. 어른이 누우면 한 세 분 정도 누울 수 있는 방입니다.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하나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흙과 나무로 지은 서까래가 있는 집입니다. 바깥 서까래는 보존을 해왔고요. 안쪽은 이렇게 지붕을 덮었습니다. 천장을 덮었습니다.